아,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말라고.
둘레길도 사랑하는 외로운 당신에게. 안녕하세요. 골무입니다. 오늘은 서울 둘레길 2탄으로요. 제7코스 봉산 앵봉산 코스를 다녀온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서울 둘레길에 대한 설명은 1탄에서 이미 했으니까 생략하는 걸로 할게요. 봉산 앵봉산 코스인 7코스는요. 17km의 긴 코스고 예상 시간은 6시간 30분이라고 되어 있는 코스입니다. 실제로 밥 먹는 시간하고 휴식 시간 다 포함해서 거의 7시간 정도 저희는 걸렸어요. 설명에는 가양대교를 건너 한강공원, 노을공원, 하늘공원, 월드컵 경기장, 불광천, 봉산, 앵봉산을 연결하는 코스라고 나와 있는데요. 코스북에는 가양역에서 시작해서 구파발역까지로 되어 있지만 저희 집이 가양역에서 가까운 데다가 이날 소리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녁을 예약해놔서 저희는 거꾸로 구파발역에서 시작해서 가양역으로 도착하는 코스로 걸어갔습니다. 소리 생일이 겨울이다 보니까 내년 겨울에 같이 있기 힘들 수도 있어서요. 잊지 못할 생일로 이날 둘레길 트레킹을 계획했습니다. 아우, 슬퍼요. <laughs> 전 굉장히 좋은 마음으로 이 트레킹을 제안했고 소리도 흔쾌히 좋다고 해서 영상도 찍고 즐겁게 다녀왔거든요. 근데 나중에 주변 사람들이 저보다 소리에 대해서 놀라워하더라고요. 보통 쫓아가는 아들에게 고마워해야 하는 거라나요? 그것도 자기 생일날? <laughs> 대부분의 한국의 19살 아이라면 거절했을 거라고 말하더라고요. 길거리에서 부모님들과 대화하는 아이들을 보면 저도 소리가 요즘 아이들 같다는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19살의 컴퓨터 좋아하는 아이지만요. 외국에서 살았던 시절도 있고 저의 성향도 있기도 해서인지 외국에 살 때 동네 어머니들 사이에 소리 별명이 청학동 보이였으니까요. <laughs> 아마 애늙은이 같은 말투 때문인 것 같은데 부모님들께 돌아가실 때까지 존대했던 제 말투의 영향인 것 싶어서 살짝 책임감도 들고 미안하기도 합니다. 주변에서는 부러워들 하지만 제가 나이가 드니까요. 이게 그렇게 좋지만은 않더라고요. 친근감이 좀 많이 떨어지고요. 그래서 좀 거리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오히려 제가 소리한테 더 장난을 많이 치는 편입니다.
하여간 이 코스는 난이도는 중으로 표시되어 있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았어요. 코스를 반대로 시작하다 보니 처음엔 앵봉산과 봉산이 먼저 나오거든요. 너무 처음부터 계속되는 오르막에 코스를 반대로 시작한 저의 판단을 후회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게 둘레길 수준이 아니라 산을 계속 올라가야 하더라고요. 예상치 못한 초반 오르막길이 너무 길고 힘들어가지고요. 제가 계속 투덜대고 소리가 위로하는 이상한 모자관계를 보이면서 산길을 걸었는데 산이 끝나는 후반에는 계속 내리막길이 나오거든요. 우리가 쉽게 걷는 긴 내리막길을 힘들게 올라오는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아까 투덜거림을 금세 잊어버리고는 오히려 거꾸로 오길 잘했다며 즐거워했던 최강 단순 엄마의 허당 면모도 보여주었습니다. 절 한심하게 보지 않고 즐겁게 같이 낄낄거려주는 소리가 있어 참 행복한 둘레길 트레킹이었던 것 같아요. 봉산은 왜 봉산인가 했더니요. 산 정상부에 봉수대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봉산이래요. 앵봉산은 예전에 꾀꼬리가 많아서 앵봉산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니 우리나라 산 이름들은 생각보다 직관적인 이름들이 많은 산들이 많습니다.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평균 수준이라고나 할까요? SNS에 나와 있는 7코스 후기들을 보면요. 200m 조금 넘는 산이라고 다들 쉽게 생각하셨다가 후반부에 이 산에 이 산코스 때문에 엄청 힘들었던 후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차라리 저희는 초반에 타버리니 오히려 나았다고 이제 와서 위안을 삼습니다. 코스 후반에 나오는 월드컵 경기장도 오랜만에 가본 곳이었죠. 이 둘레길이 참 좋은 게요. 전 월드컵 경기장에는 몇 번 가봤어도 월드컵 경기장 뒤편에 형성되어 있는 이 문화비축기지라는 곳은 처음 가봤습니다. 사실 이런 곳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laughs> 제가 정말 오리지널 서울 사람이거든요. <laughs> 서울에서 태어나서 평생 서울에서 사는, 엄밀히 말하면 지금 경기도에 살지만요. 서울 둘레길 트레킹이 즐겁고 좋은 게요. 교육적이기도 하고 이런 숨은 좋은 공간들이 있다는 사실도 알 수 있게 해줘서 정말 알차다고 생각합니다. 저한테는 너무 새로웠던 이 문화비축기지는 생각보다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문화비축기지는 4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일반인이 접근할 수 없는 공간이었다고 해요. 오랜 기간 석유 비축기지로 사용되었다는데요. 5개의 큰 석유 탱크를 보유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일 월드컵을 앞두고 폐쇄된 뒤 이후 2013년에 문화비축기지 공원으로 재탄생한 공간이라네요. 어마어마한 부지의 크기에 당시 석유를 보관하던 6개의 탱크 건물이 곳곳에 산재하고 있는 형국을 취하고 있는 곳입니다. 정말 이렇게 탱크처럼 생겼어요, 건물이. 그 탱크를 이제 건물로 만든 것이죠, 사실은. 석유 탱크는요, T1부터 T6, T6이죠. 6까지 이름이 붙어 있고요. 사이사이 파빌리온 전시관, 공연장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간만 있으면 다 들어가서 구경해보고 싶었는데요. 계속 걸어야 할 길들이 남아있는 탓에 깨끗하고 따뜻했던 화장실에서만 잠시 들려 몸만 녹이고 구경하고 지나갔습니다. 누군가와 색다른 곳에 데이트를 하시거나 아이들이나 가족 나들이를 할 곳으로는 이곳을 저는 강추할 것 같아요. 올림픽 경기장 뒤편인데 생각보다 엄청 넓거든요. 그런데 사람은 경기장 쪽보다 더 없고요. 한가했어요. 공간도 특이하고 산책하기도 좋고 구경하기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 탱크들을 이쁘게도 꾸며놓고 안에 카페도 좋은 곳도 많아요. 6호선 월드컵 경기장역에서 10분 거리밖에 떨어져 있지 않으니까요. 시간 되실 때 꼭 한번 구경해 보세요. 그리고 계속 걸으면 긴 메타세콰이어 길도 참 아름다웠습니다. 이거는 이제 거기 문화비축 거리보다는 훨씬 좀 많이 걸어가야 되는 그 둘레길 코스였어요. 매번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를 차로만 이용해 보았지 그 옆에 이렇게 아름다운 산책길이 있는 것을 전 이날 처음 알았네요. 사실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 건너면 저는 강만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그 반대편은 뭐 항상 아파트나 이런 것만 봤지, 와, 이렇게 아름다운 산책길이 있는지는 정말 몰랐어요. 이 길이 한가하고 길다 보니까요. 가끔 큰 개를 산책하는 사람들을 만났는데요. 길도 특이하고 그 개들이 일반 도심에서 보기 힘든 그 큰 개들이다 보니 꼭 한가한 어느 웨스턴 나라에 있는 느낌도 나더라고요. 걸어서 건너온 가양대교가 참 길고 조금 무섭기도 했지만 이 또한 처음 경험하는 거라 즐거웠습니다. 혼자 산책하고 산행하고 걷는 것도 너무 좋지만 이렇게 소리와 함께하는 시간은 정말 특별한 시간인 것 같아요. 이게 8코스나 되니 이거 8번 봐야 하는 여러분들에겐 조금 죄송할지 모르겠지만요.
학교에 다닐 때는 공부를 하고 제 전공을 향해 노력하는 게 그때는 제일 힘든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또 그 다음에 직장을 다니고 성인의 삶이 되고 나니까요. 돈 버는 게 가장 힘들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실은 지금도 돈 버는 것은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부모의 삶으로 가서 엄마로서 아이를 키우기 시작하다 보니 아이를 키우는 것이 가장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낳으면 큰다는 옛 어른들 말과는 달리요. 요즘 한두 명 낳잖아요. 안 낳기도 많이들 안 낳기도 하고 비혼주의자도 많고요. 그러니까 이런 사회에서 내 아이를 신념을 지키며 잘 키운다는 것은 참 기준을 정하기도 쉽지 않고 너무 민감하고 난감한 어려운 일이었어요.
너무 낫지 않니, 너는?
아마도 모든 것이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라 더 힘들었던 것이겠죠?
좋아해, 그지?
이래서 요즘 다들 회귀물들에 빠지는 것일까요? 요즘 회귀물이 아주 유행이더라고요. 한 번 더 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상상할 수도 있죠.
봉산 정자도
이랬으면 어땠을까, 저랬으면 어땠을까 하는 후회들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아이가 독립하는 그 순간까지 잘 먹이고 돌보며 그 성장을 긍정적으로 돕고 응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키웠습니다. 공부에 연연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도요. 아직도 순간순간 가슴이 철렁이는 유리심장을 가진 엄마이기도 해요. 아, 내가 엄마이구나 싶게 가끔은 강해지기도 하고요.
제대로 너도 도착했잖아.
전 순간순간 최선을 다할 뿐이니 어떤 아이로 성장하든지 이 자리에서 저 아이의 굳건한 엄마로서 응원할 뿐입니다.
괜히. 그러니까
그리고 나와 같은 인생의 반 이상의 중년의 나이에 이 아이가 외롭다고 느껴질 때 이렇게 사랑받았음을, 그리고 너를 이렇게 믿어주는 엄마가 있었음을 이 영상을 통해 알게 되면 좋겠다는 작은 소망도 있네요.
그녀는
제가 요즘 읽는 책이 50에 읽는 논어라는 책을 읽고 있거든요.
이게 이쁘네, 30m.
그 첫 구절이 참 마음에 들어서 여기에도 소개해 볼게요. 이거 때문에 이 영상이 책을 소개하는 이런 걸로 흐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아, 이쁘지 않니?
<laughs> 이 구절이 참 좋아서 소개해 보자면, 나만 잘하면 되고 나만 똑똑하면 되고 나만 성실하면 된다고 생각했기에 그렇게 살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모두 남이 되었습니다.
50의 바다에 홀로 남은 섬이 되었습니다. 쉼없이 달리면 먼저 도착할 줄 알았습니다. 먼저 도착하면 더 많이 쉴 수 있고 더 즐거운 삶이 기다리고 있을 줄 알았습니다. 이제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더 중요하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숨막히게 달려왔던 경쟁의 속도를 줄이고 인생 후반 목표와 함께 균형 잡힌 삶, 주도적인 삶, 성숙한 삶, 공감하는 삶을 생각해야 할 시간입니다. 여기까지가 짧은 책머리의 인용 구절이고요. 이 정도 생각들과 논어의 구절들을 절묘하게 비유하고 가끔은 비약해 놓은 <laughs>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50이라는 나이에 공자의 논어를 귀결하기에는 사실 논어는 방대한 내용의 책이라 이 책은 정말 베스트셀러 정도지 스테디셀러는 좀 글쎄요. 전 잘 모르겠네요. 하지만 뒷부분을 읽어도 저는 이 앞부분이 계속 마음에 와닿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거보다 훨씬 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아, 쟤 지나보면 또 모르지 뭐 이러고 <laughs> 저를 보고 웃으실 수도 있지만 먼저 도착하면 쉴 수 있고 즐거울 거라 그런 예상을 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조금은 여유로울 거라고 생각하고 쉼없이 달려왔던 것 같아요. 하지만 말 그대로 공허한 50을 목전에 앞두고 나니 허망하기에도 우리의 남은 시간은 참 짧네요. 고민과 걱정을 할 시간에 덕을 쌓고 순간을 즐기며 자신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그러기에 산을 오르고 길을 걷고 여행을 하는 것이 너무 좋은 것이겠죠. 이제는 산을 오르는 성취감보다도 그 과정을 즐기는 여유로움과 힐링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어가고 있을 거라 믿으니까요. 아, 한 해가 가고 있네요. 전 또 다른 즐거운 산행을 계획 중입니다. 마무리들 잘 하시고요. 2021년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마 올해가 가기 전에 한 편을 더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 지금 아직 모르겠어요. 그때가 가서 또 이야기는 하겠지만 크리스마스 전엔 이 영상이 마지막이니 인사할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좋아요, 구독 사랑합니다. 그럼 이렇게 뜬금없이 또 끝내네요. 다음에 또 봬요. 골무였습니다.
와, 그럼 산으로 또 올라가야 돼?
으악.
빨리 죽어라.
왜 봐?
이런 데가 있었구나. 신기해. 와, 너무 예쁜데?
예.
너무 예쁘다, 여기. 뒤편이지. 그러니까. 월드컵 경기장 뒤편이 이렇게 예뻐? 이 시체는 뭐지? 아이, 또 저기에 우리 파크, 컬처 파크야.
서울시 테마파크
아, 여기 되게 예쁘다.
기본. 아, 80번. 아, 이건다.
이게 메타세콰이어 길인가 봐. 야,
기질.
기질한 거 같은데.
기질을 자주 하던 말인데? 아, 어머니 평소에 하는 말이 아니라 끝말잇기 할 때마다 하는데?
그래? 내가? 아이고, 예뻐.
이거 나
아, 여기 예쁘네. 아들 덕분에 내가, 아드님 덕분에 이런 경험을 하네요.
이거 할
자, 드디어.
한강을 다 건너고.
가양대교를 건넜다. 지금 이거는, 아, 이거네. 아,
수고하셨어요, 어머니.
아들, 생일 축하해.
예. 감사해요, 어머니.
아, 고생했어.
어머니도.
끝. 자, 인사.
빠이빠이.
끝. 빠이빠이.